네, 반갑습니다. 입지의 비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천이십이 년 대구 부동산 주목할 청약 단지들에 대해 살펴봤었는데요. 어, 요즘 대구 청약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곳은 선착순으로 들어가셔서 통장 아껴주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곳들은 그래도 청약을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관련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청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청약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이런 분위기에 청약을 넣는 게 맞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도 청약을 넣는 첫 번째 이유, 계약금만으로 집값 전체의 효과를 낼 수 있다. 집을 구매할 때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청약을 통해 분양을 받는 방식과 구축을 바로 사버리는 것이죠. 구축을 바로 매수하는 경우에는 대출을 받든 생돈을 넣든 온전한 대금 전체가 그 즉시 필요합니다. 반면 청약의 경우에는 즉시 필요한 금액은 통상 십 퍼센트인 계약금이 되죠. 그리고 주택이라는 자산은 단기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게 됩니다. 이때 포인트는 구축 매입 시 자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대금 전체가 필요하지만 청약의 경우 계약금만으로 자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점이죠. 두 가지를 나눠서 좀 더 살펴보면 예를 들어 오억의 구축을 매입을 합니다. 그러면 입주 시 잔금까지 완료되어야 하고 대부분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주담대, 원리금 이자도 매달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목돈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매달 원리금의 부담이 즉시 발생하게 됩니다. 어, 반면 청약의 경우 즉시 들어가는 돈은 계약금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입주 시까지 이 년에서 삼 년, 길게는 사 년 가까이 걸리는 경우도 있죠. 그동안 추가로 들어가는 돈은 중도금 잔압분 정도가 되는데 어, 이 또한 입주가 다 되어갈 때쯤 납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공사기간 동안에는 어, 중도금 집단 대출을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게 없고 간혹 중도금 유이자의 조건으로 이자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발생하는 이자도 입주할 시기에 납부를 하기 때문에 어, 납부 유예의 효과를 가진다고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청약은 입주할 때까지 들어가는 돈은 계약금밖에 없지만 프리미엄 형성, 즉 자산 증식 효과는 계약금이 아닌 전체에 대해 발생합니다. 이것이 청약의 첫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이라고 해서 집값을 아낀다는 것은 아니고 공사기간 동안 나눠서 지불을 유예할 수 있다는 점. 그러면서 프리미엄은 온전히 들고 간다는 것이죠. 어, 물론 대구는 현재 조정 대상 지역으로 삼 년까지 전매가 제한되어 있어 프리미엄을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현재 대구의 공급 과다 구간을 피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구는 현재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에 공급 물량이 과다한 상태입니다. 또 어떤 시장 원리를 무시하는 정책이나 변수들이 나와서 집값에 영향을 줄 수 있으나 당장 공급이라는 가장 큰 부담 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구간이죠. 이 상황에서 만약 구축을 바로 산다면 물량 부담인 구간을 온전히 버텨내야 합니다. 집을 사자마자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고 이십사 년까지는 출렁일 수 있는 구간이죠. 아무리 실거주로 산다고 하더라도 기분이 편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청약의 경우에는 입주 시기가 이십오 년 이후가 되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기간을 보내고 입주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특히 공사기간이 긴 주상복합일수록 입주 시기가 길어지고 공사기간이 삼 년이 지나면 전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요즘 주상복합은 예전처럼 협소한 부지에 작은 세대수를 가진 모습이 아닌 대단지에 부지도 넓은 아파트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주복의 장점을 모두 갖추면서 공사기간도 긴 주상복합이 지금 시점에 가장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 프리미엄을 주지 않고 매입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청약과 다른 분양권 매수를 고려한다는 가정입니다. 청약을 넣을 경우는 모집 공고에 나와 있는 분양금액으로 자금 계획을 짤 수 있지만 다른 분양권을 매수하는 경우에는 분양금액에 추가로 프리미엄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분양금액은 계약금과 중도금으로 나뉘어 납부 유예의 이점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엄의 경우 그 금액이 분양대금 전체에 대해서 붙어있고 거기다 일시불로 지급을 해야 하기 때문에 목돈이 필요합니다. 계약금 이외에 프리미엄 목돈 몇천 혹은 억 단위가 필요하기 때문에 부담이 발생하는 상황이죠. 그렇더라도 대장급 좋은 단지의 경우 자금 여유가 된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냥 요즘 분위기 안 좋은데 무피, 마피인 분양권 사면 되지 않나요?
이 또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어, 이런 단지들은 어, 추후 전체적인 집값이 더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신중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 물론 해당 단지 주변으로 직장이나 생활권이 있고 실거주로만 계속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괜찮은 조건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반면에 자산 증식의 부분도 고려하면서 어, 상급지로의 이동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분위기에도 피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에 급매를 계속해서 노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급매를 노린다는 것은 컴퓨터 매물만 계속 보는 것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어, 관심단지 주변에 부동산 사무소에 매주 들리고 계속 통화 시도하고 하면서 급매가 나에게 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진정한 급매입니다. 이런 부분이 힘들고 프리미엄도 부담스럽다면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청약으로 가야 합니다. 물론 요즘 분위기에 청약을 아무 단지나 넣으면 안 되겠죠. 지난 시간에 추천해드린 단지들을 포함해서 신중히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청약의 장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먼저 계약금만으로 집값 전체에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입주 시기를 고려한다면 대구 공급 과다 구간을 피할 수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다른 분양권을 구매할 때는 프리미엄을 고려해야 하지만 청약은 분양 가격만 고려하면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해서 정작 중요한 청약이 나왔을 때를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그리고 입지의 비밀 카페에 정보들이 업로드되고 있으니 어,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